택배가 왔다. 루트 임팩트에서 따뜻한 손편지와 함께. 손편지 오랜만에 받아보네. 새로운 출발을 한다는 기쁜 소식을 들었어. 이렇게 바르고 든든한 모습으로 성장해줘 정말 고마워. 그리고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자 용기 있는 결정을 한 내가 너무 멋진 사람이라는 말을 꼭 해주고 싶어. 앞으로 너의 인생에는 더 즐겁고 마법 같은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물론 많은 경험의 순간에서 어려운 길을 마주할 때도 있겠지. 그래도 분명 너라면 잘할 수 있을 거야. 새로운 일을 시작하며 내가 항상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바가 생생한 현실이 될 수 있기를 나도 응원할게. 그렇게 너의 꿈을 향해 달려가다 보면 언젠가 우리가 함께 일하는 날도 올 거야. 항상 내 편에서 응원하며 기다릴게. 다시 한번 새로운 출발을 축하해. 너의 앞날에 언제든 행운이 있기를 바라며. 어찌 알고 보냈을까? 내가 신청을 했었나? 임팩트 커리어. 음, 스티커, 회고 가이드, 편지 쓰기, 스티커, 볼펜, 음, 수첩. 음, 이게 회고 가이드인가? 음, 가보자고. 혼자만 잘 살면 재미없어. <laughs> 변화를 만드는 중입니다. 내 가치관이 스펙이 되는 커리어. 해낸다, 이 바꾼다, 이룬다. Meaning Work, Impact Career. 임팩트를 만드는 매일매일. Connecting the dot.
음, 이거 회고 가이드인 것 같은데? 회고는 왜 해야 할까요? 커리어란 한 사람이 평생에 걸쳐 직업에 관해 쌓아가는 여정을 뜻합니다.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출발점에서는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현재 내가 찍고 있는 점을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힌트를 얻을 수 있죠. 이제 막 커리어를 시작한 닷들을 위해 주간 회고 가이드와 노트를 준비했어요. 쏜살같이 지나간 일주일을 회고하며 일의 의미를 정리해보세요. 시간이 쌓이면 나만의 커리어 여정으로 성큼성큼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음, 리뷰 가이드는 한번 들어가 봐야겠네. 매주 정해진 시간에 나만의 공간에서 작성해보세요. 과거의 나를 질책하기보다 나를 위한 힌트를 발견한다는 마음으로 작성해보세요. 팩트. 이번 주엔 어떤 일을 했나요? 그중 가장 인상적인 일은 무엇인가요? Feelings. 인상적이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떤 기분을 느꼈나요? Finding. 나에 대해 새롭게 알게 되었거나 다시 확인하게 된 것이 있나요? 퓨처. 한 달 내 새롭게 시도해보고 싶은 것이 있나요? 피드백. 퓨처에 작성한 내 행동을 실천해보니 어땠나요? 퓨처, 퓨처 맞겠지? 나 영어 못하는데. 키워드. 이번 주는 앞으로 내게 어떤 의미가 될까요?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세요. 음. 그리고 이 편지. 아, 이거 뒤에도 뭐가, 아, 이거 읽었지? 시작을 응원하는 편지 쓰기. 손편지를 받은 기분 어땠나요? 여러분의 뒤를 이어 임팩트 커리어를 시작할 닷들을 위해서도 편지를 써주세요. 이제 막 첫걸음을 내디딘 닷들에게 큰 힘과 응원이 될 거예요. 작성한 편지를 저에게 보내주시면 다음에 커리어를 시작하는 닷들에게 저희가 잘 전달하겠습니다. 이메일로 보내고 싶다면 작성한 편지를 그림자 지지 않게 촬영해 아래 메일로 보내주세요. 우편으로 보내고 싶다면 편지 봉투에 넣어 아래 주소로 우편을 보내주세요. 음, 여기에 쓰는 건가? 음, 시작은 설레지만 걱정도 늘 되지. 어, 볼펜 예쁘다. 크네. 어떻게 여는 거지? 어? 어? 아, 이게 이쪽, 이게, 이게 뚜껑이구나. 응? 어. 이게, 이거 빼야 되네. 요즘 볼펜 이런 게 늘 있네. 어, 뭐야 이거. 음. 고마워요 임팩트 커리어 루트임팩트. 나도 편지를 써볼까?